안녕하세요. 펠로다이아몬드 이성아 팀장입니다. 영상으로 인사드리는 거는 엄청 오랜만인 것 같아요. 다들 잘 지내셨을까요? 오늘은 웨딩 촬영 때 소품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신부님들이 많으셔서 제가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. 오늘 영상을 꼭 시청해주세요.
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두 줄 라인의 헤어밴드입니다. 한쪽은 진주 세팅, 그리고 한쪽은 Q 세팅으로 되어 있어 두 가지 스타일로 연출을 할 수 있다는 게 포인트예요. 진주 쪽을 앞쪽으로 하셨을 때 조금 더 단아한 느낌을 연출하실 수 있고, Q 세팅을 앞쪽으로 하셨을 때 조금 더 화려한 느낌으로 연출을 하실 수 있답니다. 머리 옆쪽에 착용하는 코사지 타입의 헤어 장식입니다. 머리띠는 너무 러블리한 느낌이라 싫어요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있고요. 스톤 하나하나가 방향 조절이 가능해서 내가 원하는 대로 쉐입을 잡을 수 있다는 것도 장점입니다. 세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도 머리띠 타입인데요. 착용이 굉장히 편하고 어떤 머리 스타일에도 어울릴 수 있는 얄쌍한 밴드로 되어 있답니다. 너무 화려한 스타일을 싫어하시는, 좀 포인트만 간단히 줬으면 좋겠어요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
신부님 드레스 스타일에 맞게 그리고 웨딩 촬영하시는 스튜디오에 어울리는 소품으로 저희 직원들이 섬세하게 골라드리고 있습니다. 저희 펠로에서 결혼 반지를 준비하신다면 이 모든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. 그 외에도 다양한 혜택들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 저희 펠로다이아몬드로 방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